휴대폰으로 결제해 본 적 있으신가요? 배달앱이나 쇼핑몰에서 휴대폰 번호만 입력하면 결제되고 그 금액이 다음 달 통신요금에 포함되어 나오는 방식, 바로 소액결제입니다. 통신사에서는 매달 일정 금액의 소액결제 한도를 자동으로 부여해 줍니다. 보통 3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인데 많은 분들이 이 한도를 다 쓰지 못하고 그냥 흘려보냅니다. 그런데 이 한도를 당일에 현금으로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소액결제현금화 서비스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모든 과정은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신청부터 입금까지 평균 5분이면 완료됩니다. 신용조회가 필요 없고 대출 기록에도 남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까다로운 심사 절차 없이 간편하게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데요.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정식 등록 업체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접속하신 뒤 고객센터에 문의만 남기시면 전문 상담원이 1대1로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하나하나 자세히 안내해 드리는데요. 안내에 따라 진행하신 뒤 5분 내로 입금만 받아보시면 끝입니다. 그냥 두면 사라지는 한도지만 제대로 활용하면 지금 당장 필요한 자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꼭 필요할 때 안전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